지금 전 세계 넷플릭스 일 위라는 오징어게임, 저는 한복으로 커버해보겠습니다. 오징어게임이 백 년 전에 촬영이 되었다면? 저도 최초 공개해보는 제 한복 옷장. <laughs> 사실 이 컨텐츠를 한번 찍은 적 있어요. 제가 거의 한복만 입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한복이 한 백오십 피스가 있어요. 그래서 오징어게임 시즌 원 때도 영 호부터 시작해서 사백오십육 번 참가자를 한복으로 커버를 해본 적이 있는데 솔직히 그때 컨텐츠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시즌 쓰리 버전으로 한복으로 새로 간단한 룰을 하나 정했어요. 한복을 새로 사지 않고 가지고 있는 한복만으로 커버를 해보려고 하고, 이런 가면 소품은 없으니까 마스크랑 국자봉이랑 수호 화살, 오엑스 와펜 이것만 이번에 구매를 했고요. 지, 집에 있는 한복으로만 도전해보겠습니다. 너네 관심이 많구나. <laughs> 너네 관심이 많아. 아이고 아가씨들. 이것도 시즌 원 때 입었던 거를 재활용. 그래서 오늘 오징어게임 한복을 같이 고르고 입어보면서 한복생활 꿀팁이랑 한복 이야기도 한가득 들려드릴게요. 우선 한복을 골라야 되는데 저도 최초 공개해보는 제 한복 옷장. <laughs> 한복을 위아래로 다 해서 한 백오십 가지를 모았어요. 사실 더 될 수도 있어요. 이 한복 개수를 더 이상 세고 있지 않은 지 몇 년 돼서 아마 더 늘어났을 것 같고요. 여기가 저고리, 그리고 이게 기본 말기 치마들, 발레 치마는 정리를 할 수가 없어서 보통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서 가끔 그런 질문을 받아요. 이 한복 일 년에 다 입냐고. 근데 실제로 그 한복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몇 년 동안 까먹고 있다가 어느 날 보니까 있는 거야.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이렇게 한복이 있잖아요. 이렇게 겉에서 안 보이는데 안에 보면 더 있어요. 이것도 있고 이 빨간 치마도 여기 숨겨져 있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하와이안 무늬도 있었고 무궁화 연보라 치마도 있었고, 어머 이것도 까먹고 있었네. 그래도 그나마 덜 까먹으려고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배열을 해놓고 생각나게 하려고 있는데 그래도 자꾸 까먹는 것 같아요. 뭐가 어디 있고 이런 거를. 이게 과연 백오십 벌일까 싶잖아요. 근데 <laughs> 더 숨어 있어요. 이게 전부가 아니라 이렇게 밑에 보면 도저히 더 이상 걸어놓을 수 없어서 개켜놓은 숨어있는 한복들이 많아요. 아무튼 이제 이 참가자, 이 추리닝 컬러에 맞는 한복을 찾아볼게요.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똑같이 초록색의 흰색 무늬 저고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꺼내보겠습니다. 요렇게 똑같죠? 이거 저고리. 그리고 치마는 이건가? 아, 이게 청록색이 똑같긴 한데 이렇게 하면 치마랑 저고리의 초록색이 딱 맞지 않으니까 사실 이 치마가 양면 치마거든요. 그래서 짜잔! 뒤쪽은 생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핑크 병정 바로 보이죠? 이것도 있고 핫핑크색 저고리가 몇 개 있어요. 이거는 끝이 초록색이라 안 어울릴 것 같고, 오, 이거는 사실 한 번도 안 입어봤던 <laughs> 왜, 왜 있는 거지? 이게 까만 색깔 배색 이렇게 회장 무늬가 들어간 게 있는데 저한테 아마 많이 클 거라서 이쁠 것 같지는 않고, 아, 지난번에 입었던 건 얘도 완전 핫핑크, 딱 핑크 병정 색깔인 것 같죠? 그러면 치마도 핫핑크여야 이런 연분홍 말고 핫핑크가 있지. 아이고, 빼기도 쉽지 않다.
심지어 말귀가 까만색이라서 딱인 것 같아. 오징어 게임을 한복으로 커버해야겠다 하고 생각했던 이유 중 하나가 이게 한국 컨텐츠잖아요. 이게 조선시대에도 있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복으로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두 번째가 실제로 그걸 에이아이로 해보신 분이 계세요. 킵환이라는 작가님이신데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한복을 만들어내시거든요. 만약에 비비고와 한복이 만났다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상상력을 펼쳐주시기도 하고 오징어 게임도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거를 에이아이가 아니라 진짜 한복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가져왔고 이제 저 한복을 입어보겠습니다. 사실 그 오징어 게임에 그 막 잡혀온 그 느낌을 내려면 지금 뭐 제 머리가 거의 방금 막 잡혀온 <laughs> 수준의 개털 머리인데 한복이니까 오징어 게임이 백 년 전에 조선시대에 촬영이 되었다면 어떨까 이런 느낌도 좀 있어서 마침 이번에 그 할머니 있죠? 비녀를 꽂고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비녀 머리로. 비녀가, 아 저도 그렇게 긴장도가 들어가 있는 비녀가 있으면 좋을 텐데 가지고 있는 것만 쓰기로 했으니까 이거 아니면 이 비녀가 가장 심플하긴 한데 금속 재질은 아니에요. 이거는 너무 화려하단 말이지. 그래서 일단 머리를 먼저 좀 올려볼게요. 이렇게 머리를 닦고, 사실 쪽머리는 쪽가채를 쓰는 게 맞는데 쪽가채가 또 너무 <laughs> 화려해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엔 안 어울리니까 간단하게 제 머리를 이렇게 올린 머리를 유핀 정수리랑 꽂으면 끝! 비녀를 이거 아니면 이거? 이게 심플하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게 좀 원작에 충실한 느낌. 이 저고리랑 치마 갈아입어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삼회장 저고리는 오징어 게임 참가자 그 자체. 지금 사백오십육이랑 예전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걸로. 이것까지 달기에는 너무 꽉 차 보여서. 그리고 제 비장의 아이템 복자봉. 뭘 할 거냐면 생각보다 너무 큰데? 자, 이제 다음은 병정룩 핫핑크로 가봅시다. 음, 딱 이 남색 말귀가 핑크 병정 허리띠 같아서 딱인 것 같아요. 제 마스크 동그라미 네모. 와, 벌써 느낌 난다. 병정 포인트가 원래 이 총을 쏘잖아요. 근데 조선시대라면 조총이 있었긴 하겠지. 근데 화살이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문제는 궁을 구하려고 해도 궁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선 이 투호용 화살이 있고 활은 이거면 되지 않을까. 박규영 배우님의 십일 번 병정을 좀 큰데?
참가자랑 핑크 병정까지 했고 남아있는 게 네모 그리고 프론트맨, 프론트맨이 남아있죠. 한복으로 부대장이랑 프론트맨을 어떻게 커버를 해볼까 고민을 해봤는데 지금까지 계속 여자 한복을 보여드렸으니까 갓을 쓰고 남자 한복으로 커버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진짜 오랜만에 남자 한복을 한번. 마침 또 남자 한복이 많아요. 사실 조선시대는 여자 한복보다 남자 한복이 더 발달했거든요. 아무래도 유교사상 때문에 여자들은 주로 실내에 있고 남자들은 외출을 하다 보니까 남자 한복이 옷 가짓수도 훨씬 많고 포라고 해서 지금으로 따지면 조끼, 아우터 이런 느낌인 거죠. 포가 엄청 발달했어요. 그래서 저도 남자 한복을 여자 한복보다 더 좋아하고 수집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나비 한복의 남자 한복인데 이걸로 프론트맨을 할지 아니면은 부대장을 해볼지 고민을 좀 해보고, 도포가 회색깔 도포도 있긴 한데 프론트맨이 부대장보다 계급이 높잖아요. 근데 같은 도포끼리 하면 레벨이 안 맞단 말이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다포긴 한데 미슬에서 만든 다포인데 곤룡포에 들어가 있는 용보가 팔뚝이 있거든요. 전통 한복은 아니지만 계급상으로 어쨌든 이 용보가 붙어있는 게 도포보다 위니까 프론트맨으로 이걸 해봐도 괜찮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쓰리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게 사백오십육 번이 아기 이백이십이 번을 들고 게임에 참여하는 모습, 그게 진짜 하이라이트였잖아요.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자 한복으로 할지 남자 한복으로 할지, 이게 정장이니까 white and black 느낌으로 전통 한복보다는 서양 느낌이 나는 한복이 또 있단 말이죠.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여자 한복으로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사백오십육 번 성기훈 캐릭터는 남자니까 저고리에 바지를 입는다? 아, 약간 유배 가는 느낌? <laughs> 유배온 거 맞나? 이제 남자 한복을 입어볼 건데 어, 좀 크구나. 이게 좀, 아, 이것도 조금 크긴 하다. 어, 좋아 좋아. 바지도 사포 바지. 마지막 하이라이트 장면을 이걸로 하면 근데 진짜 너무 약간 너무 백성 같아. 하, 이게 아닌데. 바지보다는 저고리가 너무 백성스럽나 싶어서 모던 한복 저고리를 보자. 아, 이게 좀 더 이상한 것 같은데? 바지가 문제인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슬랙스를 입었어요. 훨씬 나은 것 같아. 제가 리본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다 리본이에요. 한복을 전통적으로도 입지만 현대적인 무드로 입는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한복이 시대에 따라서 계속 변하잖아요. 삼국시대 한복 있었고 고려때가 있고 조선시대가 있고 또 대한제국 때 또 달랐고 광복 이후에 또 스타일이 달랐고, 그러면 우리는 좀 현대를 살아가는 한복 스타일을 입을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어 그래서 뭐 리본도 해볼 수 있는 거고 웨이브 머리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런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리본 중에 또 이게 있습니다. 마침 오징어 게임에서도 이 보타이를 전통적인 걸로 하려면 저희 조상님들이 넥타이를 하셨던 것도 아니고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러다가 이 부분만큼은 좀 더 원작에 충실하기 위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미 지금 이 코디는 전통 한복이 아니니까 이왕 모던하게 하는 거 모던하게.
응, 된 것 같아. 또 마지막 게임은 흰색 이름표를 달았길래 붓펜 다시 한번. 한자로 써야 되나? 원, 원작 충실, 원작 충실. 사백오십육. 오, 느낌 있어. 짜잔. 좀 말려야겠다. 그리고 이 마지막 게임은 이백이십이 번 아기가 필요하잖아요? 아기를 섭외하러.
햇살아, 이백이십이 번 해줄 거야? 야, 햇살아, 해줄 거야? 아, 아니야. <laughs> 알았어. 응, 구름아. 이백이십이 번 해줄 거야? 어이구, 고마워. 음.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먹고 뭔가 그냥 참가자 때는 짚신을 신었을 것 같은데 마지막 게임 때는 신발도 잘 신겨졌을 것 같아서 버선이랑 해라고 하죠. 이걸로 코디를 마무리를. 구름아, 일로와. 음, 우리 아이고. 이제 부대장을 갓을 써볼 겁니다. 갓을 쓸 때 그냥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모자처럼 뒤로 넘어가게 쓰는 게 아니라 사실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수평이 되게 수평으로 걸쳐지는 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맨머리에 쓰는 게 아니라 상투를 틀잖아요. 그러면 이 머리를 다 올려주기 위해서 고정하는 용도로 이 망건이라는 거를 사용해요. 상투 틀 줄은 사실 몰라서 머리를 이렇게 좀 위로 올려서 묶어볼게요. 생활한복 저고리는 안타깝게도 이 브랜드가 더 이상 운영을 하지 않아요. 모던하고 라인이 힙하게 멋있어서 제가 진짜 애정하는 청현이라는 브랜드였거든요. 하, 너무 아쉽게 이렇게 사라지는 한복 브랜드가 진짜 많습니다. 전통 한복도 진짜 많이 없어지지만 생활 한복도 지난 십 년 동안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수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제가 남자가 아니다 보니까 상투를 한 번도 제대로 틀어본 적이 없어서 쓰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머리가 너무 길어서 우선 이렇게 엄청 뚱뚱한 상투를, 망건을, 참고로 이 망건은 이거를 관자라고 해요. 이 관자놀이 할 때 관자. 이 관자가 위가 아니라 아래로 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 현대식 망건은 찍찍이가 있으니까 찍찍이를 해주면 짜잔! 눈썹을 좀만 진하게, 좀 더 남장을 눈썹을 두껍게, 좀 더 테토스러운 갓끈을 다르게 해볼게요. 프론트맨이랑 네모랑 다르게 가보겠습니다.
갓끈, 주영, 이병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작년에 한복 상점에서 나비 한복에서 구매했던, 오, 확실히 좀 있어 보이죠? 이렇게 원석으로 만든 갓끈이 있어서 이거를 부대장한테, 이거를 대장한테.
남자 한복 입는 걸 좋아하니까 상투 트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봐야겠어요. 자료도 좀 찾아보고, 제가 가끔 남자 한복을 입거든요. 그래서 이 갓도 제 거고 갓끈도 제 겁니다.
오, 좋아 좋아. 그리고 지금 사폭 바지로 갈아입었으니까 행전, 행전을 해줍시다. 짜잔. 행전. 사폭 바지 밑단을 정리를 해줄게요. 저는 이 행전이 남자 한복 멋을 장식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웨딩 사진 찍거나 할 때 보면 행전을 안 하시고 그냥 사폭 바지를 입잖아요. 핏이 좀 안 살아요. 너무 넙대대해 보여서 뭐랄까 살짝 이 행전을 하고 나면 섹시해진달까? 딱 이런 느낌? 그리고 부대장 캐릭터 보면 워커를 신는 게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전통 한복 신는 워커? 있습니다. 한복신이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한복 신발이 있는 코를 그대로 살려서 워커로 만든 게 있습니다. 이 신발 바닥을 테이핑을, 밖에서 많이 신었던 거니까 테이핑을 해서 드디어 부대장 가봅시다. 좋아. 도포가 아니라 창이었구나. 이 창의의 장점이라고 하면 wrinkle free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그냥 구겨도 구겨지지가 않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한복을 어디서 사는지 많이 궁금해하셔서 한복 상점 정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아마 한복 상점 영상을 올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한복 상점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세조대 문제는 제가 남자 한복은 잘 몰라서 이것도 착용하는 정석 방법이 잘 모릅니다. 이것도 제대로 배워올게요. 오, 좀 느낌나. 느낌나, 느낌나. 사실 진짜 제대로 하려면 여기에 풍잠도 있어야 돼요. 갓을 고정하는 용도라고. 아, 상투 때문에 수평 맞추는 게 쉽지가 않네. 짠, 짠. 오케이. 좋았어. 오야. 이제 마지막은 대장, 프론트맨. 이렇게 용보가 있는 다포를 이 위에다가, 오, 느낌 있어. 약간 그런 느낌 난다. 광해. 원래 다포는 소매 밑에가 트여 있어요. 그래서 이 창이나 도포의 긴 소매 자락이 쉽게 나올 수 있게 하는데 이건 생활한복이라 그런지 밑에 트임이 없네요. 일단 술띠를 바꿔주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광해 같다니까. 미치광이다. 하, 진짜 덥다. 이렇게 해서 한복으로 지금까지 오징어게임 시즌삼의 참가자, 병정, 부대장, 프론트맨, 그리고 마지막 게임에 나오는 사백오십육 번 성기훈까지 이백이십이 번까지 한복으로 커버를 해봤는데요. 약간 아쉬워서 한 캐릭터만 더. 제가 남자 한복을 수집한다 그랬잖아요. 놀랍게도 분홍 색깔 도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술띠도 핫핑크색 술띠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핑크가드까지만 한 번 더 커버 도전.
한복 생활을 하다 보면 노리개나 술띠에 이 술이 우글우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스팀 다리미 스팀이나 아니면 전기포트 스팀을 이렇게 쐬어주면 엉킨 게 좀 풀립니다. 근데 너무 너무 적실 듯이 하면 풀기가 있는데 풀기가 다 녹아서 없어지니까 적당히만 조금씩만 해서 모양 딱 잡아주고, 많이 우그러지긴 했다. 보이죠? 풀리는 거. 짠짠. 자, 마지막 <laughs> 변신. 오케이. 이번에 오징어게임 다들 어떻게 보셨어요? 전 세계적으로는 넷플릭스 일 위라는데 전무후무한 사례라고 전 세계 일 위를 찍었대요. 근데 한국은 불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다들 전작에 비해서 너무 아쉽다, 전개나 결말도 아쉽다. 저는 전 진짜 너무 만족스럽거든요. 보면서 그 생각이 계속 났어요. 정의란 무엇인가 이 책에 보면 트롤리 딜레마가 나오잖아요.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시키냐, 아니면 의도적 살인을 하지 않기 위해서 다수의 죽음을 택하냐. 그래서 이번 오징어게임 쓰리는 그 트롤리 딜레마의 양쪽 극단을 보여준 그런 스토리가 아니었나. 실제로 그 선택을 캐릭터들이 직접 해가면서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아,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시키는 게 맞다라는 걸 유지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 그게 전혀 인간답지 못하다라고 선택을 했던 게 성기훈의 선택이 아니었을까. 되게 철학적이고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보여준 영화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반전이 딱히 없었나 봐요. 와, 사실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다섯 시간 걸렸고요. 옷을 미리 골라놓은 게 아니라 같이 고민해보고 싶어서 준비 없이 했더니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어떤 거를 한복으로 커버해볼지. 제 친구가 케데헌, 케데헌도 한복 커버, 아, 사실 그건 이미 한복이긴 한데 찐으로 커버를 해달라고 해서 고민 중이고, 아무튼 저희는 팔월 한복 상점에서 또 다시 봅시다. 빠이빠이.
출연료. 우유 잘 먹네. 우유 잘 먹어. 햇살이도 달래. 넌 출연 안 했잖아. 그러면 우리 조금만 나눠줄까? 햇살아, 일로와. 어휴, 착해.
자, 마지막까지 핥아 먹어.
고생 많았어.
잘했어요.